이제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를 분석해보자. 이러한 경우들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할 수 없는 이유는 이 종류의 꿈이 매우 자주 나타나며 그리고 언제나 꿈의 마지막 사건이 외부 자극과 질적으로 일치하기 때문이다. 예컨대 벼룩에 물려 꿈속에서 검에 찔린다든가 총소리와 총살, 침대 기둥이 떨어지는 소리와 단두대의 칼날 등이다. 이런 점 때문에 꿈의 상상력이 단순히 외부에서 주어진 자극을 기존 꿈의 흐름 속에 교묘히 끼워 넣는 것이라고만 볼 수 없다. 꿈은 본질적으로 극적으로 압축된 전개를 보여준다. 겉보기에 긴 꿈의 지속시간은 실제 시간이 될 수 없다. 우리는 흔히 하루 종일의 사건을 꿈꾸지만 실제로는 몇 시간 혹은 몇 분만 잠들었기 때문이다. 만약 겉보기에 긴 시간이 실제 시간이라면 꿈의 결말이 원인보다 앞서 일어나는 셈이 되어 논리적으로 불가능해진다. 따라서 꿈에서는 반드시 사고 과정의 압축이 작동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그러나 여전히 난제가 남아있다. 꿈의 결말이 언제나 외부 자극과 일치한다면 꿈의 전개 전체가 그 원인보다 앞서 배치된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다. 이 문제를 풀려면 추가적인 단서가 필요하다. 사실 거의 모든 꿈은 이와 같은 문제를 내포하고 있으며 단지 외부 자극이 동시에 꿈의 유발 원인이자 각성의 원인이 되는 특별한 경우에만 그 구조가 더 뚜렷하게 드러날 뿐이다. 그러나 자극이 뇌에 도달하되 잠을 깨우지는 않는다면 여전히 이러한 압축된 사고 과정은 일어나게 될 것이다. 각성 자체가 초월적 시간 척도를 새롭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본래 모든 꿈에 고유하게 존재한다는 뜻이다. 어떤 감각기관이 자극을 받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귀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듯 보이나 앞서 본 사례들처럼 다른 감각을 통한 자극도 동일하게 극적인 꿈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오히려 깊이 잘수록 외부 감각은 더 다쳐감에도 불구하고 꿈은 계속 일어난다. 따라서 대부분의 꿈은 외부가 아닌 신체 내부에서 비롯되는 자극, 즉 수면 중에도 계속되는 생리적, 자율적 기능들에서 기원한다고 보아야 한다. 그러나 이러한 내적 자극 또한 드라마틱한 꿈을 불러일으킨다. 예를 들어 나의 한 친구는 편지를 받아 처형을 보러 베를린으로 가는 꿈을 꾸었는데 현장에서 피가 튀는 순간 너무 구역질이 나서 토했고 실제로도 그 순간 깨어나며 토하고 있었다. 또 다른 사례에서 매크니시는 심한 통풍을 앓던 사람이 매일 밤 종교재판소의 지하 감옥에 갇혀 온갖 고문을 당하는 끔찍한 꿈을 꾸었다고 전한다. 이 악몽은 오랫동안 그를 떠나지 않았고 그는 매일 밤 다가올 꿈을 두려움 속에서 맞이해야 했다.
나는 내 경험에서 다음과 같은 사례를 떠올린다. 나는 하나의 매우 긴 꿈을 꾸었는데 그 끝 무렵 나는 어떤 거대한 건물의 긴 복도 속에서 길을 잃고 있었다. 복도의 다른 쪽 끝에서 한 여인이 긴 드레스를 끌며 다가오고 있었고 나는 어둑한 빛 속에서도 그녀의 얼굴을 확인하려는 의도로 그녀 곁을 스쳐 지나갔다. 그 순간 나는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듯한 여인을 알아보았으며 꿈속에서도 여전히 사용 가능한 상상력으로 익숙해짐의 과정을 재현해냈다. 서로 인사를 주고받으며 지나칠 때 나는 발을 그녀의 치맛자락에 걸었고 바로 그 순간 발이 저절로 바깥쪽으로 약간 움직이며 경련이 일어남과 동시에 깨어났다. 이 긴 꿈은 사실상 바로 그 발의 경련으로 인해 유발된 것이었으며 너무 짧은 시간 안에 진행되었기 때문에 내가 꿈꾸는 동안 피우던 시가가 꺼지지도 않았다. 따라서 우리의 모든 꿈은 본질적으로 같은 방식으로 생겨나는 듯하다. 그 원인이 우리 안에 있든 밖에 있든 뇌는 자극을 받아들여 그 위에 내재된 인과율을 적용하고 상상력을 통해 그 자극에 상응하는 원인을 구성한다. 이 원인은 바깥 세상으로 투사되어 드라마틱한 결말로 향하는 일련의 사고 과정을 만들어내며 이 사고 과정은 초월적 시간 척도에 의해 압축된다. 다만 이 결말을 이끌어내는 전개가 항상 같은 길이를 가지는 것은 아니며 꿈의 흐름은 매우 다양한 길이를 취한다. 우리가 초월적 시간 척도가 개인마다 다르다고 볼 수는 없으므로 이러한 길이 차이는 자극의 성질이나 꿈꾸는 이의 상상력의 정도 혹은 이 두 요소가 함께 작용하여 결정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여기서 예술적 창작과의 비교는 흥미롭다. 시인의 신비로운 작업실에서는 대체로 어떤 장면이 먼저 떠오르고 그 장면의 극적 동기가 직관적으로 압축된 형태로 갑자기 시인에게 주어진다. 여기에서도 얼마나 멀리 전개를 끌어내는가 하는 문제는 상상력의 정도에 달려있다. 이 점에서 꿈과 시 예술이 매우 가까운 친연성을 지니고 있음이 다시 드러난다. 사실 사고의 압축 과정은 모든 종류의 예술적 창작에서 더 나아가 직관의 본질 자체에 속한다. 따라서 자연과학적이거나 철학적인 문제조차 종종 무의식적이고 압축된 일련의 사고 과정을 통해 갑작스레 통찰된다. 모든 가설은 대체로 상상력의 산물이며 모든 위대한 이론도 하나의 가설로 태어나 세상에 등장하였다. 이와 관련하여 모차르트가 자신의 창작 방식에 관해 한 흥미로운 진술이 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내가 한가하고 기분이 좋을 때, 예를 들어 여행길 마차 안에서나 산책할 때, 혹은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할 때 생각들이 줄줄이 가장 잘 떠오른다. 그것들이 어디서 어떻게 오는지는 모르며 나 자신도 어쩔 수 없다. 떠오른 생각은 머릿속에 담아두고 때때로 흥얼거리기도 한다.
이렇게 잡아두다 보면 하나하나가 서로 연결되어 마치 여러 재료를 모아 파이를 만들듯이 대위법이나 악기의 음색 같은 것들이 맞물린다. 그때 내 영혼은 점점 달아오르고 방해받지 않는다면 점점 더 커지고 환하게 펼쳐져서 결국 머릿속에서 거의 완성된다. 그 곡이 아무리 길어도 나는 그것을 한눈에 전체로서 바라볼 수 있고 마치 아름다운 그림이나 사랑스러운 사람을 바라보듯 동시에 전체를 들을 수 있다. 그것은 연속적인 것이 아니라 일시에 주어지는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기쁨이다. 모든 발견과 창조가 이렇게 아름답고 강렬한 꿈속에서처럼 이루어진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그 모든 것을 동시에 듣는 것이 가장 훌륭하다. 모차르트는 아마도 자신이 무심코 꿈과 비교한 이 말들이 얼마나 흥미로운 것인지 알지 못했을 것이다. 그의 진술을 약간 더 정확히 표현하자면 음악적 착상의 비밀이 청각적 표상의 압축에 있다는 말이 된다. 여기에서 우리는 루터의 강렬한 말이 자연스레 떠오른다. 루터는 하나님은 시간을 길게 보시는 것이 아니라 가로로 보신다. 그분 앞에서는 모든 것이 한데 모여 있다. 라고 했다. 그는 하나님의 전지, 즉 하나님께서 최고의 초월적 시간 척도를 가지심을 이렇게 표현했다. 루터는 이를 표상의 압축으로 이해했으며 천재가 직관적으로 인식하는 방식, 즉 원래는 연속적으로 드러나는 것이 한눈에 포착되는 것으로 설명했다. 꿈과 천재적 영감의 작용 방식을 분석해서 얻게 된 결론들, 모든 사유를 단지 뇌의 분비물로 여기는 물질주의자들의 이론과 비교해보면 예, 그런 이론을 발명한 사람들 가운데서는 천재적 사상이나 위대한 발견을 좀처럼 찾아볼 수 없는지 알 수 있다. 그들에게는 오직 생리학적 시간 척도만이 작동할 뿐 초월적 시간 척도는 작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역시 너는 내가 이해하는 정신을 담는다 라는 말이 적용된다. 반대로 앞서 언급한 루터의 말과 관련해서 볼 때 최근에 스플리트 게르버가 그의 한 매우 탁월한 저술에서 극적인 꿈의 문제를 너무도 중대하게 받아들인 나머지 과장된 해석에까지 이르게 된 사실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영혼의 초세속적 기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영혼은 단지 육체적 물질과 결합함으로써 현재와 같은 방식으로 공간과 시간의 제약에 묶여 있을 뿐이다. 그러나 꿈의 시작에서 나타나는 황홀경 속에서 이러한 속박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는 순간 영혼은 곧바로 그 더 높은 자유와 신적인 본성을 드러낸다.
이러한 설명은 아리스토텔레스보다는 오히려 플라톤을 떠올리게 하지만 최소한 스플리트게르버가 문제의 의미 전체를 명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우리의 문제는 심리학적, 미학적 문제에서 점차 형이상학적 문제로 전환되었다. 그러나 여전히 핵심 질문은 미해결 상태로 남아있다. 즉, 어떻게 꿈이 어떤 사건으로 끝날 수 있는가 하는 것이다. 그 사건은 분명히 그와 동시에 발생한 듯 보이는 감각 자극에 의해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만약 그 동시성이 실제라면 아무리 압축된 꿈이라 하더라도 결국 자극보다 먼저 진행된 셈이 되고, 그렇다면 원인보다 결과가 앞선 것이 되는데 이는 논리적으로 결코 용납될 수 없다. 그러나 이 문제의 해결은 앞서 얻은 결과들 속에 들어있다. 실험적 사실은 이렇다. 깨어있는 상태에서의 사고 과정은 일정한 시간, 즉 측정 가능한 시간을 필요로 한다. 그러나 경험적 사실은 정신의 특정한 상태에서는 이 법칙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것이다. 따라서 우리의 생리학적 시간 척도는 정신 자체의 본성에 속한 것이 아니며 신경체계라는 매개 장치가 오히려 그것을 지연시키고 있다는 점이 드러난다. 예술적 창작이나 꿈에서는 반성적 의식이 사라짐과 함께 이러한 장애가 벗겨지고 초월적 시간 척도가 풀려난다. 따라서 극적인 꿈속에서 일련의 사고 과정이 압축되는 바로 그 의식은 자극이 생리학적 시간 척도에 따라 뇌, 곧 생리적으로 매개된 의식에 전달되기 이전에 이미 어떤 방식으로든 그 자극을 먼저 인식해야만 한다. 그 짧은 순간의 간격 속에 압축된 사고의 연속이 끼워 넣어지고 자극 원인이 뇌의 의식에 도달하는 바로 그 순간 이미 대응하는 꿈의 사건은 끝나 있다. 즉, 초월적 시간 척도에 따른 인식 방식에서는 결과가 이미 완결되어 있는 반면 생리학적 시간 척도에 따른 인식에서는 원인이 이제 막 들어온 것이다. 극적인 꿈에서 결과가 원인보다 앞서는 듯 보이는 그 수수께끼 같은 현상은 곧 우리의 의식의 이중성에서 설명된다. 그러나 이러한 해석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면 다음 가설들 가운데 하나를 선택해야 할 것이다. 극적인 꿈에서 결과가 원인보다 앞선다. 그러나 이 가정은 논리적으로 금지된다. 꿈의 본질 안에 일종의 목적론적 성향이 있어서 외부의 감각 자극에 의해 각성이 일어나는 순간 꿈이 그 자극과 질적으로 대응하는 사건으로 끝맺는다는 설명. 이 가정은 논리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아무 근거도 없기에 전적으로 임의적이다. 이러한 목적론적 성향은 인간 정신의 투시 능력에 의해 설명될 수도 있다. 즉, 인간의 초월적 의식이 각성의 원인을 미리 예견하고 꿈의 전개를 목적론적으로 그쪽으로 이끈다는 것이다. 아직 미래에 놓인 각성 원인이 마치 최종 원인처럼 꿈을 결정한다거나 혹은 초월적 의식이 임의로 꿈의 진행을 그렇게 짜서 갑작스러운 각성의 충격을 완화한다는 식이다.
그러나 이 가정은 극적인 꿈에서의 표상의 압축 과정을 인정하는 이에게는 불필요하다. 각성 원인과 꿈의 결말 사이의 시간적 질적 조화는 단지 겉으로 보이는 것일 뿐이며 이는 때때로 우연히 일어나는 일에 불과하다. 합리주의자라면 누구나 초월적 의식, 즉 우리 주체의 두 번째 인격이라는 가설을 피하고자 이 설명을 선호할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합리주의적 관점은 유지될 수 없음을 극적인 꿈이 인위적으로도 유발될 수 있다는 실험적 사실이 보여준다. 이 경우 언제나 실제 사건과 꿈의 사건이 동시에 그리고 조화롭게 나타나기 때문이다. 따라서 네 가지 가설 중에서 허용 가능한 것은 세 번째뿐이다. 결국 선택은 이 세 번째 가정과 여기서 주장된 초월적 시간 척도 사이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나 두 경우 모두 같은 결론에 이른다. 즉, 인간 정신이 투시의 능력을 지니든 혹은 생리적 시간 척도와 무관하게 표상을 이어갈 능력을 지니든 초월적 의식이 있다는 결론이다. 따라서 극적인 꿈의 심리학적, 미학적 문제를 형이상학으로 이끌어가면 이런 꿈들은 철학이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하나의 경험적 사실로 드러난다. 인간의 수수께끼를 가리고 있는 베일은 여기에서 어느 정도 벗겨진다. 우리의 초월적 본질은 의식 속으로 전부 들어오지 않으며 자기의식은 우리 존재 전체를 밝히지 못한다. 그러므로 무의식에 대한 학설은 새로운 확증을 얻는다. 하지만 동시에 이 무의식은 일반적인 형이상학적 실체가 아니라 개별적인 것임이 드러난다. 달이 자기 구의 절반만을 우리에게 드러내듯 우리의 자아도 그렇다. 그러나 달이 섭동으로 인해 천문학자들에게 다른 절반의 가장자리를 보여주듯이 우리 자아도 특정 상태에서는 흔들림 속에서 자기 초월적 본질의 일부를 드러낸다. 물론 초월적 인식 방식은 꿈에서 환상적인 재료만을 다룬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그 초월적 시간 척도를 가지고 외부 현실 앞에 선다면 우리는 에른스트 폰 베어가 상상한 그 가상의 존재와 같을 것이다. 풀잎이 자라는 것을 실제로 볼 수 있을 것이며 수많은 에테르 진동들이 모여야만 비로소 하나의 빗줄기가 되는 대신 우리는 그 진동들을 원자적으로 하나하나 따로따로 추적할 수 있을 것이다. 칸트는 우리가 다른 이성적 존재의 직관이 시간과 공간의 동일한 조건에 묶여있는지 여부를 전혀 알 수 없다고 말한 바 있다. 또 말브랑슈는 어쩌면 어떤 피조물은 우리가 천년 동안 사유할 수 있는 것을 단반 시간 만에 사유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했다. 그런데 여기서 제시된 시간의 관념적 성격은 바로 우리가 그런 종류의 존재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게다가 기억력과 상상력이 정상 능력을 훨씬 넘어 확장된다는 추가적인 특징들도 초월적 인간을 정의하는 요소로 삼아야 한다.
이 한 가지 현상적 사실에서 얻을 수 있는 성과는 실로 충분히 흥미로워서 우리로 하여금 사람의 정의를 완성하기 위해 유사한 현상들에서도 보충적인 자료를 찾아내고 싶도록 만든다. 그렇게 한다면 곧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미 이 연구로부터 희미하게 비춰오는 바와 같이 우리 세기의 철학적 체계들은 칸트의 물자체를 규정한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종종 단지 자기 자체를 규정했을 뿐이라는 사실을. 이 초월적 본질은 드라마적인 꿈들 속에서 그 인식의 시간 형식과 관련하여 특징 지어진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다른 유사한 상태들 속에서 실제로부터의 인식 재료가 초월적 의식에게 주어지는지를 살펴야 하고 또 그것이 이 재료에 대하여 어떻게 행동하는지도 확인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먼저 다른 과제가 해결되어야 한다. 즉, 인간의 의식이 그 생리적 시간 척도와 함께 단지 상대적 타당성만을 갖고 있으며 실험이 보여주듯이 이 시간 척도가 유기적 토대에 결박되어 있다면, 그리고 드라마적인 꿈속에서 실제로 다른 시간 척도가 나타난다면 이 후자의 시간 척도는 더 이상 유기적 토대에 결박되어 있을 수 없다는 것이다. 따라서 생리적 시간 척도는 인간 정신의 본질에 속하지 않으며 인간 정신이 이 시간 척도, 즉 유기적 토대에서 해방된 다른 방식의 표상을 가질 수 있다면 그 결합은 필연적인 관계가 아님이 따라 나온다. 이리하여 드라마적인 꿈이라는 보잘것없어 보이는 사실로부터 우리 안에 초월적인 본질이 존재한다는 중요한 결론이 도출된다. 그런데 우리의 나가 자기의식 너머로 확장되어야 하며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하여 아는 것 이상이라는 사실은 역설적인 견해로서 단지 그 심리학적 가능성조차 많은 이들로부터 부정될지도 모른다. 따라서 우선은 이 심리학적 가능성을 검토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그 결과에 있어 드라마적인 꿈만큼이나 중요하지만 그 외관상은 동일하게 보잘것없는 또 하나의 경험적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바로 그 보잘것없음과 일상성 때문에 이 사실은 지금까지 철학적으로 전혀 활용되지 못했던 것이다.